기름, 참기름 4분의 1컵? 반 컵이니까 4분의 1컵씩 넣었어요. 우리 이 컵에 물이 있어가지고 이거 엄청 튀겠는데? 고춧가루도 지금
2분의 1컵?
선생님, 그 밀가루 안에 들어있는 컵을 좀 닦으셨어요? 컵을 주세요. 조심하세요. 컵. 기름 넣은 만큼. 이거 너무 뜨거울 때 고춧가루 넣으시면 안 돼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는 괜찮고 선생님만 안 다치면 되는 거지. 불 켰어요. 조심하세요. 약한 불에서, 너무 센 불에 하시면 안 돼요. 근데 우리 얘가 액체를 재는 거고 가루를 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볶아보시면 지금 다대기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.
예.
이 상태보다 기름이 더 있어야 얘네가 같은 비중이 들어간 거예요.
예.
그래서 나머지는 기름 조금 더 넣으셔서, 그래도 고춧가루보다 기름이 조금 더 많아 보이게 조금만 더 넣을게요.
참기름?
추가로 넣는 거는 참기름 말고 식용유 넣으세요. 식용유. 참기름이 너무 들어가면 또 금방 타요. 이렇게 해서 약한 불로 조금 충분히 끓여요. 고춧가루가 더 맛있어지게. 그냥 이렇게 해서 나머지 다 넣으면 생 고춧가루 냄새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냄새 나니까 좀 충분히 볶으셔야 돼요. 조용히 보글보글보글. 물 2컵 넣어야 되고요. 그죠? 물 2컵도 넣을 거고요. 이렇게 조용히 끓을 수 있게 충분히 볶아주세요. 고춧가루가 좀 불은 느낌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.
간간히 섞어가시면서 꿀도 들어가고요.
마늘.
네, 꿀
두 큰술.
2개 넣고요. 다진 마늘도 있어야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물엿 또 2개, 물엿도 2개, 간장 하나 넣을 거고요. 맛술은 조금 넉넉하게, 그죠? 뭐 다 지금 2개씩 넣었으니까 얘도 2개 넣으셔도 돼요. 네, 외우기 어려우시면 마저 넣고, 소금도 이따가
소금.
생강, 마늘, 소금.
이제 간하면 되고, 그죠? 얘가 이제 끓여 볼 거니까 시커멓게 고춧가루가 타지 않게만 주의하세요. 나중에 내가 잘 볶고 있는데 이게 아니라 타버려요. 고춧가루가 타버려요. 타지만 않게끔 약한 불에서. 이거를 고추기름으로 넣어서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그거하고 맛이 틀려요. 내가 직접 고춧가루 이렇게 기름 내서 한 거랑 고추 기름 넣은 거랑은, 우리 여기도 고추 그다음에 넣었지. 지금 이렇게 되면 고춧가루가 타니까 온도 내려가게.
하면 무도 남는.
아, 우리 물 넣어야 되는구나. 죄송해요. 물 넣고 요거 먼저 넣고 물 넣을게요. 물 넣어서 어차피 끓이는 거니까요. 내가 연기 나는 상황에 지금 당황해버렸어. 물. 고춧가루가 마지막에 탔어요. 그치? 연기 나지 않게 볶으세요. 내가 살았다고 좋아했다가 그냥. 물 넣었으니까 센 불로 이제 끓이시면 돼요. 너무 뜨거울 때 물 또 잘못 넣었다가 우리 확 또, 그죠? 올라올 수 있으니까 불 조절 얘 잘 하셔야 돼요. 되게 위험한 조리법이기도 해요, 얘가. 너무 타면.
안에도 향이네.
음.
끓으면 마늘하고 생강은 끓으면 넣을게요.
혼자서 하다 조심해.
이렇게 해서 1차로 여기서 새우만 완벽하게 익으면 돼요. 예쁘게 고추기름. 이 고추기름은 우리 콩기름하고 참기름 넣은 거잖아요. 절대 돼지기름, 뭐 소고기에서 나온 기름 아니죠. 그죠? 그래서 드시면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. 우리 일부러 뭐 올리브 들기름 숟가락에 덜어도 먹는데 뭐, 그죠? 그죠? 너무 잘 익혀주세요. 새우는 수염 제거하고, 그죠? 내장 제거하고, 그 다음에 물주머니 띄면서 꼬지 쭉 끼우시면 돼요.